안녕하세요. 주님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 전 영상들을 보시고 영적 전쟁을 시작하셨다고 하셨는데요. 현재 2, 3주가 되어가는 상황에서 어떤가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다시 또 원래의 모습으로, 죄의 모습으로, 중독의 모습으로 돌아갔나요? 영상에서도 보여드리고 말씀으로도 설명드렸었지만 우리가 영적전쟁을 하기로 다시 결정하면 사단이 절대로 우리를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수많은 유혹과 죄에 대한 생각들과 분노나 짜증이 나는 상황을 만들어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또한 죄에 대한 작은 생각을 우리 가운데 심어 우리로 그것을 열매 맺고 거두게 합니다. 결국 이런 일을 통하여서 다시 한두 번 넘어지면 다시 일어날 힘조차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죠. 네, 사단이 가장 원하는 것이 우리가 완전히 죄를 이길 힘을 잃어버리고 낙심하여 쓰러지기를 그들이 바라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의지적으로 기도하고 더 의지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저는 코로나 직전에 하나님이 가정예배에 대한 마음을 주셔서 집에서 가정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한 자매의 나눔이 오늘 나눌 주제와 너무나 닮아 특별히 녹음을 부탁하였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주님에 대한 사랑을 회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언 4장 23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성경에서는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라 합니다. 마음은 그 사람의 실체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 그 중심을 보십니다. 인생에서 살고 죽는 것, 생명과 사망은 마음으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을 만난 첫 번째 변화는 우리 안에 회개의 영이 나타나게 됩니다. 나의 죄가 깨달아지면서 눈물이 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져 있고 얼룩져 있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만날 때 씻겨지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 살았구나. 내 인생이 많이 잘못됐었구나. 하나님의 터치가 임하면서 눈물이 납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나의 병든 마음을, 더럽혀진 내 마음을 씻어내시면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는 증거가 이 회개의 눈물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이 세상을 살면서 딱딱하게 굳어져 있습니다. 서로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또 세파에 찌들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병들어 있습니다. 마음이 우울합니다. 마음의 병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 마음의 묶임 때문에 굉장히 힘들게 살아가는 우리 세상입니다. 하지만 주님을 만나면 굳었던 마음이 녹아져 내립니다. 회개의 눈물, 회복의 눈물. 상한 마음의 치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 속에 찾아오십니다. 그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했던 마음의 깊은 상심함, 병듦이 치유되기 시작되는 것입니다. 마음이 기뻐지고 행복해집니다. 내 안에 평안이 있게 됩니다. 환경은 바뀌지 않았으나 내 마음이 바뀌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마음 안에 임했다라고 표현합니다. 예레미야서 30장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며 너를 고쳐주리라 하십니다. 진물이 나는 고름진 딱딱해진 상처 입은 마음으로부터 새 살, 새 마음을 주셔서 나를 고쳐주겠다 하십니다. 주님을 만나면 이 변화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요한계시록 2장 4절 말씀입니다. 왜 마음이 식었니? 왜 마음이 변했니? 물으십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요한계시록 2장 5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디서 떨어졌는지 원인을 생각해야 합니다. 처음 행위, 마음이 변했었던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던 초심으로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임재를 거두시겠다는 무서운 경고를 하십니다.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하십니다. 한때는 아주 뜨거웠는데 지금은 열정도 기쁨도 다 식은 사람들. 한때는 주님을 뜨겁게 사랑했는데 지금은 하나님에 대하여 아는 것은 많지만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 종교인과 바리새인과 같은 마음들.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안타까워하시며 원인을 깨닫고 반드시 고쳐야 한다고 하십니다. 계속 그렇게 살다 보면 촛대가 옮겨질 수 있다고 무서운 경고를 하십니다. 뜨거웠던 신앙이 식어버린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작은 죄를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처음부터 큰 죄를 짓지 않게 합니다. 작은 생각, 그 씨앗 하나를 우리에게 심기 시작합니다. 이 생각의 씨앗을 받아들이면 우리의 마음을 악한 쪽으로 변화시키게 됩니다. 우리 마음에 품은 욕심이 죄를 향해 나아가도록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의 열정이 식은 이유는 원인이 있습니다. 마음이 냉랭한 이유도 원인이 있습니다. 어디서 떨어진 것인지 살펴볼 때 그 시초는 어떤 사건, 또 그로 인해 받아들인 누룩과 같은 생각들, 내 마음에 받아들이는 순간 내 마음 전체를 뒤집어 놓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의 첫 번째 방어막은 우리의 생각입니다. 내 안의 생각이 바른 생각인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생각인가? 육으로부터 온 것인가? 사탄이 주는 생각인가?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두 번째, 마음의 상함. 마음의 상처는 영적 침체의 큰 요인이 됩니다. 가정, 교회, 일터에서든 마음의 상처가 생기지 않도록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마음의 상함, 마음의 상함이 있으면 마음의 병이 되고 또 말로 나쁜 말을 하며 죄를 짓게 됩니다. 쓴 말을 하게 되고 저주의 말이 나오게 되고 또 분의 말을 내뿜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영이 더러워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혼이 더러워지면 우리의 심령이 꽉 막혀버립니다. 그렇게 되면 영혼 침체의 위기가 오는 것입니다. 사탄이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용서하지 말라고, 그냥 미워하라고, 마음의 쓴뿌리로 가득하게 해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아버리자. 잠언 4장 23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로마서 12장 11절에서 12절 말씀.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요한계시록 2장 4장에서 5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죄를 이기기 위해 영적 전쟁에서 다시 승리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임재로 들어가야 합니다. 그분의 지성소로 들어가 그분의 얼굴을 마주보고 주님께 직접 간구하셔야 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간절히 사모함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침체기를 겪고 있다면 그렇게 된 이유를 발견하셔야 합니다. 죄가 문제일 가능성이 큰데 죄가 문제라면 그 죄를 끊기 위한 의지적인 노력들이 필요합니다. 물론 우리 힘으로는 죄를 완전히 짓지 않을 수 없죠. 오직 성령님의 능력으로만 그 일이 가능합니다. 그러니 성령님이 간절히 필요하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리 기도하기 싫고 예배드리기 싫은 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적으로 더 예배 가운데로 회개로 들어가야 합니다. 기도 모임 가운데로 가야 합니다. 갈 수 있는 교회가 없다면 온라인 기도회라도 앉으셔서 정말 전심으로 회개하고 주님께 다시 물어보셔야 합니다. 주님, 제가 왜 이렇게 됐나요? 어쩌다 이 지경까지 왔나요? 저를 살려주세요. 부르짖으셔야 합니다. 죄가 생각나지 않는다면 내 죄를 깨닫게 해달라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달라고 부르짖으며 기도하셔야 합니다. 온전한 회개가 동반이 되어야만 주님의 임재로 다시 들어갈 수 있고 기름 부으심을 구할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5장에 36년 된 병자를 고치시며 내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에서는 간음한 여인을 용서하시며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셨죠. 진정한 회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다시 죄를 짓지 않는 것입니다. 죄를 멀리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영적 전쟁이 있음을 명확히 정말 깨닫고 지금이라도 주님 앞에 무릎으로 회개로 나아가셔야 합니다. 어떻게 기도할지 모르시겠다면 제가 올린 영적 전쟁 영상 5편과 워룸 영상들을 천천히 보시면서 주님께 물어보세요. 지금은 우리 모두가 다 회개할 때입니다.
회개하고 주님의 신부로 세워져 다시 오실 주님을 맞이할 기름을 준비한 지혜로운 다섯 처녀들로 세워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